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아, 부모는 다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녀가 잘 되는 길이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다 노력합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맞벌이 하면서도 애들에게 많은 걸 가르치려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가르치고 속셈을 가르치고 피아노를 가르치고 미술을 가르치고 여러 가지를 가르칩니다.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사교육의, 사교육의 문제가 생기게 되고요. 또 애들이 학원 가느라고 교회를 오지 못하는 어려움도 겪게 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출세라 성공하라 요구합니다. 이런 것들이 자녀를 사는데 필요한 요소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살 것인가, 그걸 가르치는 데는 소홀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자동차에 좋은 기름을 넣어주면서도 너로 하여금 어떻게 안전운전하며 평안한 운전을 할 것인가를 가르치기보다는 빨리 가고 추월하고 교통순경 피해가는 요령만 가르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살려보면 우리 삶 가운데 많은 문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 문이 있을 때만 하나하나 열쇠를 꽂아서 하려면 시간도 많이 들게 되고 노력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다 하나의 키, 마스터 키만 있으면 그 문을 다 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여러 가지 전제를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육 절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을 알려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신명기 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시작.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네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아멘. 너만 지키라 한 것이 아니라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 다 지켜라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너는 마음에 새기고 강론하고 손목에 매어 다니고 이마에 붙이고 문설주에 붙여서 언제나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라. 그 말씀대로 살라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또 한 가지가 칠 절부터 시작하면 칠 절 하반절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늘 이스라엘 민족은 자녀를 염두에 두었어요. 오늘날은 어린이날도 있고 어린이 헌장도 있고요. 어린이 귀하게 여겼고요. 재난이 났을 때 제일 먼저 어린이를 구조하라고 하는 시대 속에 살고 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이 살 때는 그런 때가 아니었어요. 신명기 때는 언제냐면 출애굽했을 때 있잖아요. 애굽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너희가 자녀를 낳을 때 아들을 낳으면 홍해에 던져라. 나일강에 던져 죽어라. 애들에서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보면 유다 임금이었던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했던 내용이 나오는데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시작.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암몬 족속의 신의 뭐냐 몰록이라고 하는 신이 있었는데 이 몰록의 신에게 자기의 자녀를 불에 태워 죽이는 습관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주변에 많은 종교가 있었습니다. 근데 항상 이런 우상 앞에 자기의 자녀를 바치는 그런 습관이 있었는데 요시야는 종교개혁하면서 이런 일을 금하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자기의 자녀를 함부로 하고 죽이게 되고 자기 신들에게 바치는 그런 풍속 가운데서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백성답게 자녀를 귀하게 여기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가 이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많이 애들을 많이 가르치고 애들에게 여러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고 거의 올인하고 있지만 뭘 가르쳐야 우리 자녀가 복을 받습니까? 먼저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한 분이신 하나님. 따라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한 분인 하나님. 이걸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럼 축구하는데 공이 몇 개죠? 하나잖아요. 근데 축구할 때 공을 한 서너 개 던져봐요. 혼란이 오지 않겠습니까? 극단적인 비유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살아갈 때 축구장에서 공 하나만 바라보고 그걸 갖고 골대 집어해야 될 텐데 공이 서너 개 있다 보니까 막 공격 찾아가다도 또 다른 공 오면 찾아가는 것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사람 쫓아갈 공은 하나뿐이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장하신 하나님, 특별히 그 아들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희생하셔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한 분만 쫓아가야 된다. 이걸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 있어서 집중될 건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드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형통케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사소한 말이지만 우리나라 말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게 얼마나 힘 좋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 많은 공박을 받습니다. 하나라고 하는 그런 수사에 어떻게 님자를 붙일 수 있느냐, 문법적에 맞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인 하나님이시니 했던 것처럼 하나님이라고 하는 오직 하나뿐 하나님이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셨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바알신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우상을 섬기고 했지만 그들은 오직 하나이신 하나님만 바라보게 만드셨고요. 그래서 신앙 공동체, 여호와를 중심한 유일한 하나님을 중심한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갔습니다. 바빌론 포로 잡혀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뚝신을 비롯한 많은 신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한 분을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히려 포로를 자기를 잡아왔던 바빌론 신이 오히려 또 우리 신보다 더 뛰어난 신이 아니냐 하는 유혹도 있었지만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섬겼더니 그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로마가 통치할 때는 황배 숭배 사상을 가르쳤고 아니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게 하고 또한 동물에 잡혀 죽게끔 했지만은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 갖고 그들이 버티게 되고요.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직 하나이신 여호와, 인간의 생사복을 정하신 분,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갖고 딸딸 뭉쳐서 오늘 또 세계에서 숫자는 적지만 가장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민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자녀 뭘 가르쳐야 된다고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가르쳐야지. 그분이 우리 인간의 생사복을 주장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게 되면 내가 잘 밀어주지 못해도, 잘 도지 못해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우리 자녀를 열려지게 하시고 복을 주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옛날에 약수동에 엉터리 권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남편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데 사업을 해서 회사를 이끄는 분이었습니다. 이 권사님도 믿음이 있고 봉사를 해서 권사가 된 것이 아니라 남편이 이제 돈을 주니까 교인들에게 밥도 잘 사고 헌금도 잘하고 그러니까 믿음이 좋은 줄 알고 이분은 이제 권사로 세웠어요. 믿음도 좋지 않은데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다 권사님하고 믿음이 좋은 줄 알았는데 이 권사님 권사가 되는데도 주일 가운데, 일주일 가운데 주일날 딱 한 번만 교회 나오는 거예요. 저녁 예배도 수요 예배도 새벽 기도도 안 나오고요. 봉사도 잘 하지도 않고요. 또한 뭐 금요일날 구역장 공부도 나오지 않고 그냥 주일만 덜렁 나오는 겁니다. 이분은 교회 나와서 돈 쓰는 게 재미였어요. 돈 쓰면 아이고 우리 권사님, 밥 사면 우리 권사님, 또 뭐 어디에 찬조하면 우리 권사님, 그런 가운데 이 엉터리 권사님의 정신 바짝 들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아들 하나가 있었는데 이 아들이 엉터리에 교회도 나오지 않아요. 엄마는 교회 나가는데 아들은 교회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엄마가 교회 권사인데도 불구하고 주일날만 나오고 안 나오고 명품으로 딱 둘러싸고 밖에만 나가니까 애가 뭘 보겠어요? 교회 안 나오잖아요. 그러다가 나쁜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도둑질하게 되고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학교에서도 엄마 오라 가니까 정신 바짝 차리게 된 거예요. 권사님이 기도 제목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엔 테이프를 갖고 설교 테이프를 들어요. 설교 테이프를 갖고 기도하다가 눈물 흘리고 우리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도와주세요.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아들 녀석이 집안에 있는 돈을 살짝 또 빙탕하려고 들어왔는데 엄마가 눈물을 흘리면서 설교 테이프 들고 기도한 거 들어서 하나님 우리 아들을 도와주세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해주세요. 눈물 흘리고 있는 그 어머니 모습을 봤던 이 아들이 마음에 가책을 느껴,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 어머니에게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교회 나갈게요. 그러면서 나쁜 친구들을 끊기 시작하고 신앙생활 잘하게 된 겁니다. 학교에 가서도 다시 공부하니까 돈 있는 집에서 밀어주잖아요. 좋은 가정교사 만나고 공부도 잘하면서 이 권사님이 신난 거예요. 그래서 전도한데도 <clears throat> 제일 앞장서는 거예요. 나도 옛날엔 그랬는데 여러분 예수 믿으면 너무 좋은 일이 생겨요. 자녀들 문제 있는데 가면 제일 먼저 심방합니다. 나도 그랬어. 하나님께 기도하면 길이 열려져. 우리 아들 봤잖아. 집사님 같이 가요. 심방하는데 앞장서는 권사님, 전도하는데 앞장서는 권사님.
항상 기도해서 앞장서는 권사님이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은 물질이 아닙니다. 권력도 명예도 아닙니다. 사람의 힘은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생사복을 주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살아가면 그분이 내 문제 해결해 주시고 자녀의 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의 걱정 근심도 해결되는 귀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뭘 가르쳐냐? 오직 유일하신 하나뿐 하나님을 가르쳐라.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오늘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우리 인간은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살게 된 존재입니다. 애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주신, 인간에게 주신 본능 중에 하나입니다. 사랑의 대상은 하나뿐이어야 됩니다. 사랑의 대상이 여럿이면 그 사랑은 진실한 사랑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 가운데 이 아가서를 보게 되면 이 솔로몬 왕이 부인들이 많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술람미라고 하는 여인을 좋아해요. 아가서 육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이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멘. 내 사랑의 대상 너 하나뿐이다. 왕비가 육십 명 또 후궁이 팔십 명 시녀가 무수하지만은 이 여인 하나, 내 사랑의 대상은 하나뿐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사랑이 무엇입니까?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 제일 싫어하는 건 뭐냐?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희생하셨는데 그 하나님 놔두고 다른 걸 사랑하면 하는 마음이 섭섭한 겁니다. 요새 젊어져서 나이가 육십 세 넘었는데도 얼마나 팽팽한지 몰라요. 직장 그만두고 이제 있는 분들에게 이야기해 보면 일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평상시 직장 생활 할 때는 힘들다고 짜증도 내고, 아이고 뭐 연가를 좀 내야 될까, 좀 쉬는 날이 없을까 생각하지만은 은퇴하고 나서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 일자리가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 일생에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에 그 하나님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을 대상일 때 얼마나 감사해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 사랑할 대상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잃어버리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 사랑할 대상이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네가 이 계명을 지키면 네 날이 장구해지고 복을 얻게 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 네 날이 장구하리라 말씀하셨어요. 모두가 복받길 원합니다. 장구한 날이 되길 원합니다. 번성하길 원합니다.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법도를 지키면 그 하나님이 우리 삶을 복되게 하시고 날이 장구케 만드시고 형통케 하시고 오늘 쉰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서울 와이엠씨에이에서 인류 자녀를 이야기, 인류 자녀를 키우기 위한 십계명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뭐라고 하냐면 책 똑똑이보다 세상 똑똑이 키워라 그렇게 말했어요. 책 똑똑이란 말은 뭐냐면 지식만 추구하는 애들. 세상 똑똑이 뭡니까? 지혜가 있는 애들. 지식과 지사, 지혜가 똑같은 것 같지만 지식은 수평적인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얻는 것이 지식이라고 한다면 지혜는 하늘로부터 내린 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공부 못해도요, 위로부터 내린 지혜를 얻게 하는 세상 똑똑이, 그래서 살아가면 그 하나님께 책임질 줄 믿습니다. 너무 많은 세상 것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식이 없어서 이렇게 사는 겁니까? 유튜브 보면 별의별 것 다 나와요. 장수의 비밀도 나오고요, 건강의 비밀도 나오고요, 돈 버는 방법도 나오는데 그런다고 해서 오래 살고 다 돈 벌던가요? 세상의 지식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내린 지혜를 얻게 될 때에 이 세상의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귀한 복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지식 정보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애쓰지만은 지식이 우리 인생 결정한 건 아닙니다. 이 지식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지혜라고 말씀합니다. 지식이 자동차라고 한다면 지혜는 바로 운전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차라도 운전 잘못하면 사고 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혜는 뭐냐? 운전을 잘하게 하는 거예요. 티코차일지라도 중고차일지라도 운전을 잘하면 생명이 지켜지게 되는데 좋은 차 가져서 운전 잘못하면 사고 나서 자기도 죽고 남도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날 지탄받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지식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버드 나오고 서울대 나와도요, 그가 가진 지식을 잘못 사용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도 망하고 남도 망하게 돼버렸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이 아름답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시작. 또 어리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어렸을 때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많은 민족들 가운데 유대인이 노벨상을 많이 받게 되고요, 세상의 모든 분야에 뛰어나게 된 것은 세상의 지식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 유일신 신앙을 갖고 그걸 사랑하게 만들었더니 인간의 생사본창인 하나님께 그들에게 복 주셔서 숫자는 적지만 세계에 가장 영향을 끼치는 그 민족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들이 이렇게 잘했습니까? 조기 교육 때문이었어요. 우리가 조기 교육하면 눈이 번쩍 뜨잖아요. 어려서부터 막 우리는 조기 교육하니까 영어 가르치고 미술 가르치고 피아노 가르치고 태권도 가르치고요. 뭔가 좀 어렸을 때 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강남에 가면 애들이 영어 발음, R 발음과 L 발음을 하기 위해서 이 혀 끝에 있는 걸 잘라낸대요. 그게 되는 겁니까? 유대는 조기 교육인데 뭐냐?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은 한 분뿐이다. 그 하나님을 사랑해야 복을 받는다. 이걸 가르쳤다는 거예요. 오늘 교인의 교사들도 학생들이 오늘 특순했는데 교사들이 너무 감사한 것은 여러분 뭘 가까이 해야 돼요? 한 유일하신 한 분뿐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정성을 다해야 돼. 교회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가르쳐야 할 게 뭐예요? 우리 위해서 아들 역시 십자가에 못 박혀 내오신 그 하나님, 우리 인간의 생사를 주장하시면 하나님 한 분뿐이다. 구원하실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이고 예수밖에 없다. 이걸 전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도 안 한 것 봐라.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나 주님 사랑해요. 내가 주님에 뭘 했으면 좋겠습니까? 야, 너 나이에 뭘 하고 싶니? 그래 내가 뭘 줄고. 그래서 하나님이 좀 이렇게 주지 않게 맨날 달라고 하면 너 주면 뭐 하려고? 건강 주면 뭐 하려고? 물질 주고 권력 주고 명예 주고 뭐 하려고? 하나님 나 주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주님 영광 나타나길 원해요. 하나님 내게 필요한 걸 아시잖아요. 하나님 나 주님 사랑한 거 아시잖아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알았다. 네가 내 영광 나타나고 네 자녀들 잘 되게 만들 거고 죽음에 잘 일어나게 만들 거고 네 나를 장구하게 하고 네가 구하지 않는 물질도 주고 명예도 주겠다. 그러지 않겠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복받는 비결 중에 하나는 지금부터 한 백사십 년, 백오십 년 전에 선교사를 통해서 복음이 들어왔는데 믿음의 선진들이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고요. 다 우리 어렸을 때 봤잖아요. 새벽에 일어나서 우리 어머님들이 다 새벽기도 쌓고요. 성미했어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밥할 때마다 숟가락으로 주먹으로 여갖고 하나님께 손 갖고 기도했어요. 이거 없어졌어요. 철야기도 하죠. 금식기도 하죠. 주일날 되면 목욕 재기하고 옷 딱 대렵지요. 헌금할 때도 딱 돈 대. 이걸 하나는 우리가 봤잖아요. 근데 이걸 우리는 가르쳐주지 못하는 거예요.
인간의 생사복을 주장하시고 복의 근원이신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오직 하나뿐이다. 그분을 사랑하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걸 어렸을 때 알렸어요. 그래서 그들은 어떻습니까? 바빌론 포로 갔을 때 말뚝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로마 시대의 황제 숭배 사상 때문에 핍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방법에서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천 년 동안 뿔뿔이 흩어졌고요, 남의 나라에 짓밟혔음에도 불구하고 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갖고 유대인들이 지킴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세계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민족이 되었던 거예요. 우리 교사들 여러분 주신 말씀 마음판에서 우리의 인간의 생사복을 누가 주장하시냐? 구원을 누가 주시느냐? 오직 하나뿐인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 구원을 주장하시고 섭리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잘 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사들을 통해서 우리 어린 생명들이 나라와 민족과 함께 존귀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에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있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